안녕하세요. 민성하우스의 김정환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야당역 700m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는 수직형 타운하우스라고 해야 될까요? 복층 빌라를 소개하겠습니다. 한 개 동으로 되어 있는데 1층과 2층을 사용하는 복층, 3, 4, 5층을 사용하는 복복층 타입이었습니다. 작고 예쁜 타운하우스에 있는 집인 것 같았습니다. 오늘은 먼저 3, 4, 5층을 사용하는 복복층 타입을 소개하겠습니다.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빌라의 외관 모습입니다. 보통 한 개 동에 8세대가 있는데 이 집은 한 개 동에 4세대만 있습니다. 1층과 2층을 사용하는 복층, 3, 4, 5층을 사용하는 복복층 타입입니다. 공동현관에는 계단이 없어서 유아차라든지 휠체어도 편리하게 이동을 할 수 있지만 엘리베이터에 탑승을 하려면 계단을 4칸을 올라가야 됩니다. 7인승 엘리베이터네요. 버튼도 1층, 2층, 4층 3개의 버튼만 있습니다. 오늘은 이 왼쪽에 모델하우스를 소개하겠습니다. 기본적인 방화문이고 지문 인식까지 되는 번호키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현관문을 열면 전용 면적은 19평이고 3개의 층을 합쳐서 실사용 면적은 59평 정도가 됩니다. 평수는 59평이지만 한 층이 다락이기 때문에 한 3, 4인 가족 정도가 사용할 수 있는 면적입니다. 전실은 이 정도 사이즈고, 왼쪽에 신발 수납장이 3칸이 되어 있는데 이 신발 수납장 색상이 굉장히 짙은 남색입니다. 약간 초록색 느낌도 나고, 가운데 한 칸은 또 흑병을 달아놔서 외출하기 전에 정비를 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현재 여기서 이 거실이 이렇게 보이는데요. 여기는 지금 강화 유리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제가 서 있는 곳과 저쪽에 조도 차이 때문에 여기서 보이는 것 같은데, 이 위쪽에도 수납장이 3칸이 되어 있고, 또 아래쪽에 신발을 앉아서 신을 수 있게 벤치를 만들어 놨습니다. 아래쪽도 다 수납 공간이네요. 철제 프레임으로 되어 있는 강화유리 삼연동 중문입니다. 유리는 아쿠아 유리로 되어 있네요.
들어오면 이 4층에는 주방과 거실만 있습니다. 왼쪽에는 주방이 있고 3층과 다락으로 오르고 내릴 수 있는 계단, 앞쪽에 세탁실, 그리고 오른쪽에는 거실이 있습니다. 거실 면적은 보통 빌라 34평형, 35평형 정도 되는 크기의 거실 면적인 것 같습니다. 밝은 색상의 헤링본 타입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모든 방과 거실, 주방까지 시스템 에어컨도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외관은 빌라지만 실내 인테리어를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그래서 조금 좋은 타운하우스, 평수는 작지만 타운하우스에 들어와 있는 기분도 납니다. 밋밋할 수 있는 이 벽지나 도장 처리 대신에 뒤쪽 한쪽에는 원목으로 거실 인테리어를 했고, 이 한쪽 벽면은 반짝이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주부님들이 아주 좋아할 것 같은 실내 인테리어를 해놨습니다. 물론 저 전면에 보이는 TV를 놓는 저 수납장, TV장은 DP일 텐데요. 이 집이랑도 잘 어울리고 가운데 TV를 70인치 이상도 놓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양쪽 테두리로는 다 수납을 할 수가 있는 수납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입주를 하신다면 이런 거를 놔도 이 집이랑 아주 잘 어울리는 DP인 것 같습니다. 실내에서는 전실이 지금 보이질 않은데 저게 조도 차이 때문에 아마 그러는 것 같은데요. 여기 이제 반대로 돼서 택배라든지 뭐 배달이 왔을 때 우리는 저 외부에 있는 사람을 볼 수 있지만 외부에서는 여기를 안 보이게 됐다면 훨씬 더 좋았겠죠. 그리고 이 계단 옆에 있는 이 미닫이 문을 열면 여기는 보일러실로 현재 만들어 놨지만 세탁실로 사용을 해야 됩니다. 세탁기 건조기를 나란히 놓을 수는 없습니다. 여기를 세탁실로 사용해도 되고, 제가 점검을 할 때 보니까 주방 쪽에도 세탁기를 놓을 수는 있었습니다. 그거는 제가 잠시 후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계단실 바로 앞쪽에는 이 4층에서 사용할 수 있는 화장실이 있습니다. 여기는 방이 없기 때문에 샤워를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필요에 의해서 샤워를 할 수 있는 수전을 달 수 있습니다. 거기 비용이 몇만 원 안 하니까 저 아래쪽에 샤워 수전을 연결할 수도 있습니다. 보통 여기 실내로 들어오는 중문으로 많이 사용하는 자재인데요. 여기도 이 강화유리 미닫이 문으로 주방 문을 달아놨습니다. 이 문을 닫으면 안에서 조리하는 냄새가 거실로 넘어오지 않겠죠. 이 오른쪽에 식탁 자리가 있고 에어컨 여기 설치되어 있네요.
이 밝은 색상 집들은 이 멀바우 상판이랑 하얀색 싱크대가 아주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여기 식탁은 또 월바우로 되어 있고 아래쪽에는 600짜리 타일로 되어 있고 줄눈 시공까지 다 해놨습니다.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또 있다고 했죠. 지금 수도를 만들어 놔서 세탁기를 이쪽에 놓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집은 세대별로 굉장히 긴 이런 발코니 공간이 있었습니다. 요즘에 이런 발코니를 많이들 만드는 추세인 것 같은데요. 아마 전용 면적 때문에 이렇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나중에 다 난간 테라스도 다 데크가 시공이 되고, 현재 제가 서 있는 앞에 있는 이 난간은 저 앞쪽으로 이동을 하겠죠. 길이가 한 10m는 될 것 같은데요. 이 4층에만 있는 게 아니고 3층에도 이렇게 긴 발코니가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사실 이 집 각 층마다 면적이 많이 넓은 편이 아닌데요. 이 공간까지 서비스로 확장을 해서 사용할 수 있다고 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이는 이만큼 공간이 주방입니다. 주방은 밝은 색상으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눈에 보이진 않지만 음식물 분쇄기도 있고 칼 도마 살균기네요, 이거는. 그리고 3구짜리 가스레인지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 뒤쪽에는 두 대를 세울 수 있는 냉장고 자리도 확보가 되어 있고, 여기는 광파 오븐레인지가 시공이 된다고 합니다. 아래쪽은 밥통 자리, 요 옆쪽에는 와인 저장고까지 시공이 된다고 합니다. 그럼 제가 아래층 3층에 있죠. 3층에 있는 3개의 방이 있는 3층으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3개의 층을 사용을 하는데 출입문은 4층에 하나밖에 없습니다. 내려오면 이 오른쪽에 2개의 방이 붙어 있습니다. 인터폰 여기 있네요. 먼저 계단 바로 옆쪽에 있는 방은 그래도 이 방은 사이즈가 있는 편입니다. 다 큰 성인 자녀 혼자서 사용할 수 있을 정도의 크기고, 여기도 발코니가 있는데요. 위에 층이랑 똑같습니다. 여기도 확장을 해서 나중에 이렇게 넓은 면적의 발코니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는 반듯하지 않은 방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는 가로 세로 길이는 방금 보여드린 방이랑 비슷한데 지금 이 부분이 엘리베이터 자리입니다. 그래서 요만큼이 더 좁아졌죠. 면적으로는 요만큼이 더 좁아진 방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수정을 해야 될 게 있는데요. 거실에서 모든 방과 거실 주방까지 에어컨이 있다고 했는데 거실, 주방, 안방에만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가기 전에 위층이랑은 비슷한 위치, 전실이 있는 위치 같은데요. 여기에 아래층 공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세 개의 방 중에서는 가장 큰 안방이었는데 제가 서 있는 데서 저 붙박이장까지 길이가 4m 정도가 나왔습니다. 꽤 큰 길이가 긴 안방이 있고 안방에만 시스템 에어컨이 있네요. 또 붙박이장 이 한쪽 문짝에 흑경으로 만들어 놨네요. 이 안쪽에 많이 넓지는 않지만 작은 화장대가 하나 있습니다. 화장품이 많지 않다고 하면 요거를 사용하셔도 되고, 이 왼쪽 공간에는 스타일러가 기본 제공이라고 하는데 스타일러가 딴 데 놓으시고 이 화장대를 더 크게 만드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앞에 DP되어 있는 화장대는 좀 많이 작아 보이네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안방에 달려있는 화장실인데 이 화장실은 보통 빌라 안방에 있는 화장실 사이즈입니다. 그래도 타일도 예쁜 거를 사용을 했고 호불호가 있는 색상이지만 저 핑크와 화이트로 화장실 인테리어를 했습니다. 핑크를 사용했지만 전체 다 핑크를 사용하지 않아서 많이 싫어하시는 분은 적을 것 같습니다. 면적이 좁아서 카메라를 많이 움직여야 되는데요. 약간 어지러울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계단실에는 다 있는 거죠. 너무 말해서 여기 이제 지겨울 만도 한데요. 여기도 작은 창고를 만들어서 청소기라든지 이런 거 보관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5층이 되겠네요. 다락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다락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층고가 상당히 높았는데요. 가운데는 제가 손을 뻗어도 닿지 않을 정도로 높은 층고였고, 이 위층 다락층에는 방을 하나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이 공간을 가벽을 세우고 문을 달아서 방을 만든다고 하면 그래도 이 가로의 폭은 많이 넓진 않지만 세로 길이가 꽤 있는 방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층고는 177cm가 약간 넘게 나왔어요. 여기도 인터폰이 이렇게 달아놨고, 현재 바닥은 장판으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 이 장판도 헤링본 타입의 이쁜 장판으로 아래층이랑 누가 보면 이거 구분이 잘 안 될 것 같은 장판으로 깔아놨네요. 그리고 이 앞쪽에 지금 선풍기가 보일 텐데요. 이 공간에 화장실이 만들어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큰 욕조까지 들어가는 넓은 화장실이 만들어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우리 베란다로 나가기 전에 지금 저 박스가 있는 저쪽에 미니 주방이 하나 만들어진다고 하네요. 여기에 제가 체크할 때, 점검할 때 보니까 이 외부에 베란다가 있는데 여기에 수도 시설이 없었습니다. 이 집은 3, 4, 5층을 사용하기 때문에 1층에 테라스도 없고 이 옥상 이런 정도 베란다 공간만 있는데 여기에 수도 시설이 없었지만 이 안쪽에 미니 주방이 만들어진다고 하니까 여기서 수도를 연결을 해서 여기를 만약에 아이들이 있다면 여기를 미니 풀장을 만들어줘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위쪽에는 이제 비나 그런 거 맞지 않게끔 어닝 이런 거를 설치하면 될 것 같고, 베란다 높이가 제 지금 가슴 높이까지는 옵니다. 이 담이. 그래서 어린 아이가 있어도 위험하지도 않고 외부에서는 또 이 안을 볼 수 없는 그런 베란다 공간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조금 개성 있는 빌라를 소개했습니다. 모든 세대가 복층으로 되어 있고 한 동짜리지만 실내 인테리어가 예쁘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를 하고 며칠 있다가 이 1, 2층 복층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